근데 양준일 씨 아까 노래가 특이하던데. 노래 중간중간에 막 얘기하는 게 무슨 얘기예요? 뭐 어머 양준일 아니야? 뭐 레바카 했던 앤데 뭐 귀걸이 됐네 뭐 이런. 귀 뚫을 때 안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안 아팠어요? 네, 안 아팠어요 이러는 거예요. 안 아팠어 이런 반말이에요.
요 했는데요.
아, 했어요? 네. 우리 김광석 씨 잘 알아요? 김광석 씨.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동물원에 있던 김광석을 몰라요?
동물원 저 한국에서 가본 적이 없거든요.
<laughs> 아니, 이 사람이 그런 동물원이 주가 아니고 노래하는 팀 이름이, 노래하는 그룹이 동물원이었어요.
아, 그룹 이름이 동물원이었다고요?
예, 거기에서 많은 동물들이 같이 불렀는데 새끼 원숭이도 같이 불렀었어요. 그럼 서세원을 알아요?
서세원 씨요?
예, 서세원.
많이 들어보는 이름이에요.
나야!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어봐요. 이 조직의 쓴맛을 보여줘야겠구만. 양준일 씨는 제일 신날 때 무슨 노래 부르고 춤춰요?
아, 제일 신날 때요.
응.
제가 요번에 Dance With Me 아가씨라는 곡이 나왔거든요.
뭐요?
Dance With Me 아가씨.
알아듣니?
함께 춤을 추자 뭐 이런 뜻이에요.
아, Dance
네.
With Me 아가씨.
with me 아가씨, 아가씨 나와 춤을 추시겠어요?
아가씨. 네.
그 앞에 Would you like를 붙이면 더 좋았을 텐데. 무시하니? Dance with me 아가씨. 아, 그거 한번 좀 해보세요. 그 노래 딱 부르면서. 자, 시작! 양준일!
I walked into the club instantly. I noticed you to the left of me. Up against the wall, all alone. 아가씨, that could be done by yourself at home.
쉬워.
그래요, 이거.
이게 쉬운, 그러니까 이거만 하면 되네. 에? 아가씨! Dance with the makeup. 아, 뭐야? 아유, 아유. 김광석 씨 할 수 있겠어요?
연습 좀 해봐야겠어요.
네, 그래요.
쉽게 되는 게 아니죠.
쉽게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런 사람하고, 네.
아마 양준일 씨가요, 서세원 씨를 꼭 기억하실 거예요.
왜요?
닮은 데가 있어서요.
어디?
앞니빨.
근데 양준일 씨는 질서 있게 나왔고 나는 질서 없이 나와서 문제죠.
이제 제가 몇 개는 더 질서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더 질서 있는 것 같아요.
네.
오늘 굉장히 내 편을 많이 드네.
네.
못생긴 사람이 뭉쳐봐야 잘생긴 사람 하나 못 당해요.
한번 해봐야죠. 네.
<laughs> 자, 김광석 씨 나의 노래, 그리고 양준일 씨가 불러줬던 노래가 뭐였죠?
<laughs>
가나다라마바사. 두 곡 많이 사랑해주세요. 두 분에게 박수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